크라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지금 뭐 재고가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어, 있는 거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 이 점 오도 그렇고 이 점 사도 그렇고 옵션이랑 승차감이랑 본다면 이 점 사 하시는 게 낫고, 출력도 당연히 이 점 사 듀얼 부스트가 더 낫고요. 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많이 판매가 됩니다. 이 시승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그니처 컬러인 브론즈인데 저는 브론즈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차 디자인도 좀 크로스오버 형태라서 차고도 약간 높고 그래서 시인성도 좋고 사륜구동이고요. 웬만한 오프로드 주행은 다 가능하죠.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복합연비 같은 경우에 십칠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이제 실제 주행하시게 되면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거뜬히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어요. 이제 이 점 사 듀얼 부스트에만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점 오 하이브리드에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보시면 크라운이지만, 아, 토요타이지만 크라운 로고, 전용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전혀 토요타 같은 느낌은 들지 않고요. 오히려 렉서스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뭐 렉서스 앞에 있어도 전혀 위화감이 없죠. 어차피 뭐 같은 브랜드이기도 하니까. 보시면 이런 변속기도 보시면 좀 렉서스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렉서스 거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뭐 어댑티브 크루즈도 굉장히 좋은데 이게 토요타의 어댑티브 크루즈 시스템도 삼 단계급으로 굉장히 섬세하기 때문에 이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도 차선 밟기도 훨씬 더 잘 잡아주고, 그리고 앞차가 갑자기 끼어들어와도 이런 것도 인식도 잘하고, 그리고 네 대 이상 거리에서도 인식을 하고, 이런 면에서 굉장히 믿을 수 있는 게 토요타의 어댑티브 크루즈 시스템입니다. 뭐 옵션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은 이 안쪽에서 세팅하실 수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뭐 이브이 모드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traction control, 그리고 센터 콘솔 armrest 같은 경우 이렇게 양쪽 분할형으로 돼 있어서 조수석에서도 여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유에스비 포트라든가 충전 소켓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파노라마 이 글라스 루프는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 줍니다. 뒷좌석 편의성 같은 경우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라든가 C타입 충전구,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armrest랑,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골프백 같은 것도 적재하시기 굉장히 좋고 한 세 개, 네 개 정도는 거뜬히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조금 조그맣게 있긴 한데, 그리고 이렇게 좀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되게 뭐랄까 스포티한 면도 제공이 됩니다. 이 크라운 같은 경우는 뭐 빨간색도 봤지만 이 브론즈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무리 해도 브론즈 컬러가 좀 시그니처 컬러기도 하고, 누가 크라운을 사라고 하면 뭐 검정색도 좋지만 이 브론즈 컬러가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크라운 이십사 년식으로 안 나오고 이제 이십오 년식으로 좀 한 여름에, 여름에나 돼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라든가 화질도 좋고 이렇게 around view도 제공이 되고요. 옵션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런 크라운 전용 인테리어가 적용이 돼서 좀 골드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렉서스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크라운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화 주십시오. 크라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 모델이고요. 뭐 시승차도 있어서 시승해 보셔도 되고, 지금 판매가 많이 돼가지고 있는 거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 크라운 같은 경우 이렇게 이 점 오 하이브리드랑 이 점 사 듀얼 부스트 두 가지로 판매가 되는데, 옵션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이제 퍼포먼스라든가 이 점 사 듀얼 부스트 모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예, 씨제이 슈퍼레이스에서도 이 점 사 듀얼 부스트 모델이 세이프티카로도 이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가격은 조금 높지만 출력도 훨씬 더 좋고 승차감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 점 오 하시는 것보다도 이제 이 점 사 하시는 게 더 낫죠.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 있어요. 이 점 사 듀얼 부스트에 들어가 있는데 그런 차이점이 있고, 실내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휠 디자인도 다르고, 특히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정숙성 면에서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이 점 사 듀얼 부스트 모델이 훨씬 좋습니다. 그냥 뭐라 그럴까, 렉서스의 그 팔기통 같은 느낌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출력 같은 경우에 삼백 마력대 출력이 나오긴 하지만 엔진 필링 같은 경우에는 좀 팔기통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크라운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이제 또 크로스 형태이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또 좋고요.
뭐 adaptive cruise 시스템이라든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 같은 경우 이 인터페이스 안쪽에서 이제 인터페이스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센터 콘솔 이렇게 암, 변속기라든가 이런 부분 또 렉서스 걸 또 사용하기 때문에 좀 렉서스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오토 홀드 이 B모드는 사용하실 경우에는 그 회생제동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센터 콘솔 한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 armrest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양쪽 분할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실내 디자인도 좀 토요타 같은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좀 렉서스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 십칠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실제 주행하시게 되면 거의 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뽑아내실 수 있는 게 이 크라운이에요. 그리고 토요타 렉서스가 원래 할인을 보고 사는 브랜드가 아니고, 물론 이 크라운 같은 경우 할인이 없지만 이제 토요타 브랜드에서 제공이 되는 그 신뢰성이라든가 제품의 내구성 이런 걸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할인을 보고 구매하시는 뭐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좀 재구매율도 높고, 그리고 센터 가서 이제 비용 들이고 시간 들이고 이런 것도 무시 못 하는데 그런 것도 많이 줄이실 수 있는 게 토요타 브랜드의 장점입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 편의상 이렇게 열선 시트에 적용이 되어 있고, C타입 충전구라든가 송풍구, 그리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요. 실내 디자인 이렇게 뒤에서 봐야지 고급스러운 걸 느껴보실 수 있는데 운전석에선 이런 걸 느껴보실 수가 없죠. 토요타 렉서스가 또 인체공학적인데 이 도어 쪽 armrest라든가 센터 콘솔 armrest의 높이도 똑같고요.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고 이런 것도 좀 인체공학적인 부분이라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무의식적인 거긴 하지만 토요타 브랜드가 토요타 모든 차종들이 그렇더라고요. 이 도어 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 높이도 똑같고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골프백도 한 세 개, 네 개 정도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사륜구동에다가 이렇게 크로스오버 형태이기 때문에 차고도 좀 높아서 어, 오프로드 주행 같은 것도 좀 하실 수가 있고 무리가 없고요. 여튼간에 이 크라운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고.